매일 성경 큐티 오늘부터 야고보서가 시작되는데요. 야고보서가 또 신약의 잠언이라고 불리는 책입니다. 어, 믿음의 행위를 강조하는 책이죠. 어떻게 보면 바울이 말한 이신득의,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하고 상충되지 않는가라고 오해를 할 수 있는데요. 그렇진 않고요. 나무가 있으면 열매가 있죠. 나무가 믿음이라면 열매는 행위입니다. 믿음이 있다면 그 살아있는 믿음에 반드시 행위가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저도 운동을 하면 땀이 나잖아요. 똑같습니다. 믿음이 있으면 어, 그에 따르는 증표가, 외적인 증표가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는 어, 당시에 이 믿음으로 뭐 이렇게 믿기만 하면 다 되는 거 아니냐, 뭐 그렇게 지금 우리가 흔히 생각하듯이 그런 오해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오해를 바로잡기 위해서 야고보서가 이 신약의 잠언이라 불리는 좀 행위를 강조하는 그런 서신서를 썼죠. 그런데 믿음과 상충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로 하여금 더욱 풍성한 믿음, 또 믿음에 따르는 그런 외적인 징표에 관해서 귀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야고보 이름을 따서 야고보서다라고 지었는데요. 야고보는 구약의 야곱에서 따온 이름이죠. 성경에, 신약성경에 보면 여러 명의 야고보가 나오는데 사도 야고보는, 요한의 형제는 일찍 사도 중에 제일 처음 순교를 당하죠. 그래서 이 서신서를 쓸 기, 어, 시간은 없었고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 야고보는 주의 형제 야고보, 예수님 동생, 그 야고보입니다. 예루살렘 교회에서 기둥 같은 역할을 했죠. 물론 예수님 공생애 기간 동안에는 예수님을 믿지는 않았어요. 예수님 부활하신 후에 뒤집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수신자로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편지를 하는데 자신을 그리스도의 종이다라고 소개합니다. 오늘 말씀 일 절인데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 그리스도인들, 유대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편지를 하죠. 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을 때 그의 삶이 송두리째 변했습니다. 초대교회에서 기둥과 같은 역할을 했고요. 이방인들이 교회 안으로 들어오고 그리스도인이 될 때 율법과의 관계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들도 유대인들이 지키는 율법을 지키게 할 것이냐라는 그런 첨예한 문제가 대두되었을 때 예루살렘 교회에서 회의가 열리고요. 그 회의를 주관하는 사람이 바로 야고보죠. 다 듣고 일어나서 이렇게 이렇게 정리합시다 라고 얘기하니까 다 따를 정도로 초대교회에서 정말 기둥과 같은 역할을 했던 사람이 바로 야고보입니다.
이런 야고보가 편지를 통해서 오늘 수신자들에게, 편지 읽는 사람들에게 또 오늘 우리에게 권면하는 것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입니다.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야고보가 이렇게 권면한 이유는요, 지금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핍박 가운데 놓여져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할 때 여러 가지 직면하는 고난과 또 어려운 문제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팎으로 시험거리가 많이 있죠. 그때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견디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견디는 그 시험을 이겨내는 그 견딤이 그들로 하여금, 성도들로 하여금 너무너무 소중한 인내를 만들어낸다는 것이죠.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과정이 쉽지는 않지만 결과를 생각할 때 그 믿음의 시련은 좋은 것이다. 그러니 너희들 삶 가운데 믿음의 시련이 찾아온다면 피하지 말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라고 야고보가 권면합니다. 오늘 말씀 이 절로 사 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과정은 힘들어도 결과를 생각하고 기쁘게 여기라. 어, 그렇게 과정은 힘들어도 결과 때문에 기쁜 어, 시험이 되는 또 어려움이 되는 것이 예를 들면 어, 임신과 출산이죠. 예, 열 달 동안 아기를 어, 자기의 몸속에 갖고 있는 것이 어, 너무 무겁죠. 힘들고 또 가려야 할 것도 많고 뭐 입덧부터 시작해서 뭐 너무 힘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체가 고난의 시간이긴 하지만 출산과 동시에 어, 너무너무 기쁜 아기라는 그 결과가 있기 때문에 이전의 고통을 다 잊죠. 어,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만나는 시련이 이와 똑같습니다. 그 자체는 힘든 거죠. 누가 시련을 좋아하겠습니까? 시련을 좋아하는 거는 이상한 거죠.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의 시련을 반기는 이유는 그 시련 자체가 아니라 그것 때문에 얻어지는 좋은 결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인내가 있죠. 인내. 인내는 믿음의 동의어입니다. 믿음의 성장이고 성숙한 신앙을 갖게 되는 것이죠. 믿으니까 인내하는 것이고요. 인내함으로써 믿음이 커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이기는 것이 믿음인데 그 믿음이 바로 믿음의 시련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한 단계 더 성장하는 결과고요. 그래서 피할 것이 아니라 아, 믿음의 시련이 왔네. 기쁘다. 내가 이 시련을 통해서 또 얼마나 성장할까? 얼마나 크게 되어서 이 세상을 압도하며 나갈까라고 기쁘게 여기라 라고 야고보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마귀가 주는 것은 넘어뜨리려는 유혹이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시련은 트라이얼, 우리의 믿음을 성장하게 하는 것입니다. 목적부터가 달라요. 어떤 분은 이거를 참 재미있게 예화로 표현해 주었는데, 여러분 아이폰이 있어요. 그런데 그 아이폰의 강도 실험을 할 때 얼마나 이 아이폰이 센가 직원에게 망치를 쥐어줍니다. 근데 아이폰이 센지 확인하는 그 실험을 할 때 망치를 쥐어준 사람이 아이폰 직원이라면 당연히 얼마나 강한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시험을 하겠죠. 그런데 아이폰의 강도 실험하면서 망치를 쥐어준 사람이 삼성의 직원이라면 어떤 의도를 가지고 또 실험을 하겠습니까? 똑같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마귀가 주는 시험이 아닙니다. 우리를 더욱 강하게 하려는 선한 목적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는 시험이에요. 그래서 그 시험은, 그 믿음의 시련은 항상 우리를 성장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여기서 진심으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심으로 믿음의 시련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그것이 인내를 이룬다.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고 그 믿음의 시련이 너에게 오는 것이다. 여러분, 신앙생활의 목표는 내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런데 우리가 정직하게 얘기할 때 축복 가운데 예수님을 닮아가느냐, 그렇지 않으면 믿음의 시련 가운데 고난 중에 예수님을 닮아가느냐. 축복 가운데 예수님 떠나는 사람이 많죠. 그러나 믿음의 시련과 고난 가운데 더욱 철저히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고 더욱 성숙해진다라는 것입니다. 어, 지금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 대한민국이 선진국이죠. 풍족합니다. 부족함이 없어요. 어, 그래서 하나님을 찾고 예수님께 나오는 사람들은 많느냐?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언제나 그렇죠. 그런 상관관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참고 인내하는 모습을 풍족한 시대에는 오히려 보기가 쉽지 않다는 것이죠. 그러나 주님께서 택하신 자들에게, 하나님 귀히 여기는 자들에게 그들의 믿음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 또 믿음의 시련을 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련의 목적은 내가 주님을 닮아가는 것이죠. 주님을 닮으면 놀라운 축복이 있습니다. 그 축복은 세상이 다 담을 수 없는 것이고요. 하늘 복입니다. 지금 야고보는 그것을 보고 편지에 쓴 것이죠. 하늘 복, 예수님 닮아서 천국에 가서 누릴 수 있는 그 귀한 복, 그것을 우리에게 주는 이 땅에서의 방법은 믿음의 시련이다. 그러니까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시험은 누구에게나 힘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항상 믿음의 시련은, 시련은 결과가 좋다라는 것입니다. 열매가 주렁주렁 맺힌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는 물론이거니와 장차 하나님 나라에서도 상급이 큽니다. 그러니까 야고보, 야고보가 단언하죠. 믿음의 시련은 기회이고 좋은 것이니 당하면 기뻐하라. 오늘도 우리가 하늘을 바라보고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믿음의 시련이 올지라도 피하지 않고 기쁘게 감당함으로 온전히 구비하여 부족함이 없게 하는 그 믿음을, 인내를 이루는 그런 축복이 여러분들 가운데 있으시길 바랍니다. 오 절부터 팔 절은 주제를 바꿔서 시험의 때에 지혜를 구하라. 하나님이 후히 주실 것이다 라고 권면합니다. 여기서 지혜는 올바른 판단력과 분별력을 의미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중에 만나가는, 만나는 일이 얼마나 다양하고 복잡합니까? 어, 우리가 정신 바짝 차리고 따라가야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간순간 우리는 우리의 지혜 없음을, 부족함을 많이 느낍니다. 그럴 때 혼자 고민하지 말고 혼자 아둥바둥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후히 주신다. 야고보가 단언합니다. 후히라는 말이 하플로스인데요. 이것은 조건 없이 준다는 뜻입니다. 어, 우리들 마음 가운데 뿌리 깊게 박힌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조건이에요. 조건. 뭐든지 조건을 달고요. 그래서 아이들도 조건을 그렇게 잘 걸어요. 이거 해줄 테니 이거 해주세요. 세상이 그렇게 움직이죠. 거저가 어디 있습니까? 다 조건이죠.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도 어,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예, 후히 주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 막 퍼주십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인색한 분이 아니세요. 우리가 인색하다고 느끼는 그 순간 우리가 예, 기도할 때 또 그런 조건을 걸 때가 많이 있죠. 그러나 우리는 그런 것을 다 차치하고 하나님은 후히 주시는 분임을 우리가 믿고 담대하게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믿음으로 구하는 자에게 꾸짖지 않고 후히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성도는 의심 없이 믿음으로 구해야 합니다. 의심하는 것은요, 오늘 야고보가 얘기하죠. 두 마음을 품은 것입니다. 바닷물에 밀려 요동하는 파도와 같습니다. 파도에 밀려 요동하는 것과 같죠. 그래서 의심하면 무엇이든 얻기가 힘듭니다. 우리 오 절로 팔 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정함이 없다라는 것은 흔들린다는 거예요. 두 마음이죠. 왔다 갔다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 무엇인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라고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베드로는 의심하다가 바다에 빠졌죠. 또 귀신 들린 아버지는 예수님께 할 수 있거든 아이를 고쳐주십시오라고 말했다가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라는 그런 책망의 말을 듣습니다. 주님께서는 언제든지 믿음을 보십니다. 믿음으로 구하면, 그리고 구하는 것이 주님 뜻에 합당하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주십니다. 오늘 우리도 그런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자꾸만 하나님이 우리와 같으려니, 세상과 같으려니, 인색한 분이다라는 그런 잘못된 생각에 우리들 삶 가운데 역사가 줄어드는 것이죠. 하나님은 후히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자녀들 구할 때 그것이 합당하다면 안 줄 이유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마찬가지죠. 하나님은 인색하신 분이 아니라 후히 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부터 뜯어 고쳐야 합니다. 너희가 얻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은 인색하신 분으로 알고 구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의심을 도려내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생각하지 하지 못하는 놀라운 방법으로 역사하십니다. 다니엘을 구하기 위해 사자 입도 막으시고요. 또 다니엘의 친구들을 구하기 위해 평소보다 일곱 배나 뜨거운 용광로에서도 머리털 하나 사랑하지 않도록 친구들을 보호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방법으로 일하십니다. 자꾸만 우리가 그 파이 mentality, 뭐 세상에 한정되어 있고 뭐 이 상황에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코로나 때문에 뭐가 되겠습니까? 라는 그런 세상에 쩌든 생각 때문에 우리들 가운데 놀라운 역사가 줄어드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의, 의심을 도려내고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그 마음으로 후히 주시는 그 하나님께 담대히 구해야 합니다. 그럴 때 놀랍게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말씀 마음에 새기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게 하옵소서. 그 시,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드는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이, 그 인내가 세상을 이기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연약합니다. 하나님, 우리 믿음을 한 단계 더 성숙하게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 후히 주시는 하나님, 의심 없이 구할 때 믿음으로 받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 저희들 주님 전에